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진은 직장을 잃고 오 개월 동안 빚만 진 필리핀 국민이 신장을 팔기 위한 사진을 페이스북에 게재한 사진입니다. 신장을 판매한다고 게재한 후 연락이 온 사람이 열 명 이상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국립신장이식연구소는 신장의 판매가 불법이며 위험하다고 경고했습니다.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가족을 위해 신장을 판매한다는 광고가 필리핀에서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 날을 기원해 봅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자신을 바렛 식도가 일기 암에 가까워지면서 의사가 술을 끊으라고 조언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연구소에 따르면 바렛 식도를 가진 사람들은 식도 선암이라고 하는 희귀한 유형의 암에 걸릴 가능성이 더 높다고 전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우리는 오랫동안 정부에 있었고 은퇴를 앞두고 있습니다. 왜 그것을 낭비할까요? 시간이 조금 남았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먹을 식욕이 없습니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대통령은 지난 팔월 삼일부터 다바오에 머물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바렛 식도 외에도 급성기관지염, 오토바이 사고로 입은 척추 부상과 관련된 편두통, 버거의 질병 및 근육 경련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대법원은 두테르테 대통령의 건강 기록에 대한 청원서를 기각한 바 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이 술루주에 대한 계엄령 선포에 있어 군부와 경찰의 권고사항에 대해 고려하고 있다고 대통령실 해리로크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대변인은 권고가 내려졌지만 대통령은 정부의 입법부와 사법부의 조사를 통과할 수 있도록 매우 조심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곤잘레스 육군 준장은 폭탄 테러의 용의자 중 한 명은 자살 폭탄 테러범 노만 라스카의 부인으로 확인되었으며 다른 한 명은 아부사야프과 아이에스의 연락원인 아부탈의 부인으로 확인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핀 정부의 부채가 이천이십 년 말에 십 조를 돌파할 것이며 내년에는 십이 조에 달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필리핀 정부의 이천이십일 년 사조 오천억 페소의 예산안에 따르면 정부의 부채는 이천십구 년 칠조 칠천삼백억 페소, 이천이십 년 말 십조 천육백억 페소로 증가합니다. 이천이십 년 정부의 총 차입금은 삼조 페소가 예상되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조 삼천억 페소가 예상됩니다. 필리핀의 이천이십 년 지디피 대비 부채는 오십 점 이 퍼센트가 예상되며 지난 이천육 년 오십팔 점 팔 퍼센트 이후 가장 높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유월 현재 필리핀 정부의 부채는 구조 오천억 페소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게바라 법무부 장관은 두테르테 대통령이 필헬스 모랄레스의 건강의 이유로 사임하는 것이 적당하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대통령의 뜻이 전해진 상황에서 모랄레스 대표는 수요일 오전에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필헬스 내부 고발자는 경영진이 백오십억 페소의 공금을 횡령했다고 청문회에서 밝힌 바 있습니다. 모랄레스는 현재 림프종 암 치료를 받고 있으며 휴식을 허락해 주신 대통령께 감사드린다며 이제 건강과 가족을 돌볼 수 있게 되었다고 사임 인사를 전했습니다. 모랄레스는 마르코스 대통령 축출을 위한 군사 모임의 회원으로서 영부인 이멜다의 보좌관으로 반군 병사들이 말라카냥에 진입할 수 있도록 책임을 맡았었습니다. 모든 상원의원은 깔라바라존의 지역 필헬스 부사장이 생일에 사무실에서 섹시 댄스를 즐겼으며 댄스를 초청한 직원에 대해 아무런 징계를 내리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페레즈 부사장 생일에 나이트클럽에서 행해지는 쇼를 사무소 직원들 앞에서 근무 시간에 진행되었다며 옴부즈맨에 조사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페레즈 부사장은 상원 청문회에서 마피아로 지목되었으며 현재 휴직을 한 여섯 명 중 한 명입니다. 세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총괄하던 시마뚜 환경부 장관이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증가하는 바콜로드를 관할하게 되었습니다. 바콜로드 시장은 두테르테 대통령에게 비상 중단 조치로 보건부에 간호사 백오십 명, 의사 이십 명, 의료기술자 삼십 명으로 구성된 의료진을 급파해달라고 호소했었습니다. 시마투 환경부 장관은 팔월 이십칠일에 바콜로드에 도착하여 도시를 총괄하게 됩니다. 바콜로드는 최근 전염병이 급증하면서 정부 한 개, 민간 여섯 개 병원에 백사십구 개의 병상이 모두 소진되었으며 환자를 치료할 의료진이 부족하여 확진 환자의 입원을 거부했습니다. 필리핀 경찰청은 월요일 술루의 두 건의 폭탄 테러 이후 메트로 마닐라를 비롯한 도시의 보안을 강화했습니다. 현재 필리핀 경찰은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 전국에 최소 사천 개의 검문소를 설치해 국민들의 이동을 제한하고 바이러스 확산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검문소 외에도 일상적인 순찰 작전은 테러리스트 그룹의 공격을 방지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어제 오후 한 시부터 마닐라 경찰서는 지구 기동대 및 특수 무기부대를 전진 배치했으며 수도권 경찰은 순찰 활동을 강화하면서 폭발물 처리 부대에 케이 나인을 추가했습니다.
교육부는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이천삼백육십칠만 천이백이십칠 명의 학생들이 등록했으며 이 수치는 지난해 대비 팔십오 점 일칠 퍼센트라고 말했습니다. 공립학교에 등록한 학생 수는 이천백팔십이만 구천사백사십팔 명으로 지난해 대비 구십육 점 칠 퍼센트가 등록을 완료했으며 사립학교는 백칠십구만 칠천백칠십삼 명으로 지난해 대비 사십일 점 칠오 퍼센트였습니다. 학생이 가장 많이 등록한 지역은 깔라바라존으로 삼백이십이만 명이 등록했으며 수도권은 이백사십칠만 명, 중부로서는 이백사십삼만 명이 등록했습니다. 지난 학년에는 공립이 사립학교에 등록된 학생 수는 이천칠백칠십구만 백십사 명이었습니다. 지난해 사백만 명에서 올해 백팔십만 명으로 지난해 대비 사십일 점 칠오 퍼센트의 등록률로 급감한 필리핀 사립학교의 운영난이 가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육부 자료에 따르면 전국 만 사천사백삼십오 개의 사립학교 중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학년도 사백사십 개의 학교가 개교를 하지 못한다고 알려왔습니다. 사백사십 개의 학교 중 초등학교 삼백이십구 개, 중학교 열여덟 개, 고등학교 삼십 개이며 전체 학년을 관할하는 학교도 서른한 곳이 됩니다. 사립학교에서 공립학교 이전한 학생 수는 사십만 명으로 추정되며 사립학교 천삼백구십사 개 학교는 팔월부터 개강을 시작했고 육천사백사십구 개 학교는 시월 이전에 개학할 예정입니다. 사립학교의 중단 이유는 낮은 등록률과 혼합 학습으로 인한 높은 비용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 국민의 평균 급여는 만 오천이백 페소로 조사 대상 백십 개국 중 구십오 위를 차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피코디닷컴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일 위는 스위스로 이십구만 육천 페소로서 가장 높으며 필리핀은 평균 연봉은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에 비해서도 낮은 수준이며 인도네시아, 방글라데시아보다는 약간 높았습니다. 개발도상국이기도 한 필리핀은 오랫동안 노동그룹이 임금 인상과 고용 안정을 위한 정규화를 촉구하는 저임금으로부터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한 기업의 운영이 중단되면서 많은 노동자들이 해고 또는 실직을 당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필리핀 대학교 옥타 연구팀은 필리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그래프가 평평하게 유지되어도 경제의 완전한 재개는 권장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핀 대학교 옥타 연구팀은 필리핀이 팔월 말이나 구월에 전염병 그래프가 평평하게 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경제 재개는 국가의 여러 영역이 지씨큐로 전환되었을 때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신중하게 평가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필리핀 대학교 옥타 연구팀은 메트로 마닐라에서 발생한 질병의 단일 사례에서 비롯된 것으로 추정되는 새로운 감염의 수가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세부시의 대부분의 바랑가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사례가 급격히 감소했지만 코로나 대응팀은 사무실이 가장 바이러스 감염이 높은 장소라고 지적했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세부시에서 보고된 서른아홉 건 중 열다섯 건이 양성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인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열다섯 건 모두 두 가족을 구성원으로 확인됐습니다. 확진자 중 한 명은 식사를 같이 한 다섯 명 중 세 명이 확진되었다고 말하면서 식사를 할 때는 마스크를 벗기 때문에 가장 전염병 예방에 있어서 무방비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현재 가장 전염이 활발한 곳은 직장이라며 작업 공간에서 식사 및 흡연 구역에서 거리두기 조치를 엄격히 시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을 위해 오백십억 페소 예산 중 팔십육 퍼센트인 사백사십억 페소를 사용했다고 말했습니다. 팔월 현재 사십육 퍼센트는 개인 보호장비, 안면 마스크, 치료를 위한 의약품 등을 구매하는 데 집행되었으며 삼십 퍼센트인 백오십사억 페소는 검사 키트 구매와 실험실 관련 상품 구매에 사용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베르게르 차관은 팔월 이십오일 현재 육십 세에서 육십구 세 사이의 연령대 사망자가 팔백오십일 명으로 전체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칠십에서 칠십구 세는 육백팔십육 명, 전체 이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십에서 오십구 세 연령대에서는 오백칠십일 명으로 전체 십팔 점 팔 퍼센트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팔십 세 이상은 삼백삼십 명으로 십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십 세 이상의 사망자가 이천사백삼십팔 명으로 전체 사망자 삼천삼십팔 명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노인들이 전염병에 가장 취약하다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많이 발생한 지역은 퀘존시로 이만 칠천 건이 발생했습니다. 수도권에서 발생한 십일만 천백오십오 건 중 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두 번째는 마닐라로 만 사천오십일 건이며 세 번째는 깔로칸으로 칠천백이십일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또한 사망자도 퀘존시에서 이백오십이 명으로 가장 많으며 마닐라시가 이백이십사 명, 마카티시가 백사십오 명입니다. 인구 백만 명당으로 환산하면 파테로스가 만 육천이백십이 건으로 인구 대비 가장 높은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퀘존시는 현재 보건부 자료와 시의 자료에서 구천 건의 확진자 숫자가 맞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것은 병원에 입원하는 환자 비율이 십 퍼센트이다 보니 통계 자료에 대한 신빙성은 매우 낮아 보이는 게 현실입니다. 필리핀 국립정신건강센터는 삼월 봉쇄 이후 월평균 팔백칠십육 건의 전화 상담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핫라인이 개설된 이천십구 년 오월 이후 지금까지 구천사백구십사 명의 필리핀인이 상담을 했으며 삼월부터 팔월까지 절반이 코로나 바이러스 봉쇄 이후 상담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전염병 발생 이전에는 하루 평균 열세 건에서 열다섯 건의 전화 상담을 진행했으나 봉쇄 이후에는 서른두 건에서 서른일곱 건으로 급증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상담 전화 중 월평균 오십삼 건의 전화가 자살 관련 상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 항공업계가 국내 관광을 활성화하기 위한 저렴한 항공권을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필리핀 항공은 국내선 편도 이코노미 항공권을 육백팔십팔 페소에 판매하고 있으며 에어아시아는 국내선의 경우 백십일 페소, 국제선의 경우 천삼백십일 페소에 팔월 삼십일까지 구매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필리핀 민간항공위원회는 국내선 및 국제선에 대한 유류 할증료를 중단했습니다. 현재 필리핀 항공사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 수준의 약 십오 퍼센트를 운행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어제 이천구백육십오 명 증가해서 오늘 오천이백칠십칠 명으로 다시 오천 명 이상이 증가해 총 이십만 이천삼백육십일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수도권은 어제 천오백칠십오 명에서 두 배 증가한 삼천백오십칠 명이었으며 라구나 사백삼 명, 네그레스 오시덴탈 삼백사 명, 리잘 이백삼십칠 명, 까비떼 이백이십팔 명이 증가했습니다. 오늘 취합된 실험실은 백구 개 중 구십오 개로 어제보다 아홉 곳이 증가했습니다. 최근 십사 일 이내 발생자는 사천삼백오십 명으로 오늘 발생자 중 팔십이 퍼센트가 십사 일 이내 발생자였으며 수도권에서는 이천육백십육 명이 발생했고 깔라바라존에서 팔백육십팔 명이 발생했습니다. 어제는 십사 일 이내 발생자가 이천사백삼십사 명이었으며 수도권에서는 천사백삼십 명이 발생했었습니다. 오늘은 사망자도 구십구 명 증가하여 총 사망자는 삼천백삼십칠 명으로 증가했으며 수도권에서는 육십일 명이 발생했고 깔라바라존에서도 열네 명이 사망했습니다. 전체 구십구 명의 사망자 중 팔월 사망자는 칠십칠 명입니다. 오늘 회복한 사람은 천백삼십일 명으로 총 십삼만 삼천사백육십 명이 회복하여 회복률은 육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오늘까지 검사를 받은 인원은 이백이십사만 오천팔백칠십이 명으로 어제보다 삼만 팔천육백오 명이 증가했습니다. 오늘 확진율은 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필리핀 보건부가 인증한 실험실은 피씨알 검사소가 팔십삼 개, 젠 엑스퍼트 실험실 이십칠 곳으로 어제와 같은 백십 개였습니다. 필리핀 발생 배가율은 구 점 팔칠일이며 사망자에 대한 배가율은 십사 점 사육일입니다. 배가율은 증가할수록 양호한 결과입니다. 필리핀 현재 양성 확진율은 십 점 오 퍼센트로 매우 높으며 전 국민의 영 점 일구 퍼센트가 감염되었습니다. 현재 환자는 육만 오천칠백육십사 명이고 사망률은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오늘 달러 대비 페소 환율은 일 달러에 사십팔 점 오이 페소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백팔십육 원 공이 전을 기록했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어제와 같은 일 페소에 이십사 점 사오 원으로 마감되었습니다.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접근하고 있는 저기압은 사십팔 시간 이내에 필리핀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기상청이 예보했습니다. 비사야 동쪽 천백육십 킬로미터에 위치한 저기압은 비사야와 민다나오의 강한 바람과 함께 강우가 예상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내일 메트로 마닐라 최저 기온은 이십육 도, 낮 최고 기온은 삼십삼 도가 예상되며 일출은 다섯 시 사십사 분, 일몰은 여섯 시 십일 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